둘, 셋. 내국과 안녕하세요. 드림캐쳐의 팬 이경섭입니다. 이번에 처음 인사드리죠. 예. 그쵸? <laughs> 오토바이. 예. 유튜브를 이번에 오픈을 하게 됐어요, 제가. 그래가지고 이 기회에 한번 인사드리고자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예. 처음 영상에 간략하게 인사드리게 했는데 촬영으로 한번 더 인사드리는 것이 맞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한번 영상에 올리게 되었습니다. 예, 밖에서 촬영한 거지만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. 촬영 목적을 말씀드릴게요. 예. 촬영 목적을 말씀드리면 이제 앞으로 일상이죠. 정확하게는. 예. 먹방이나 덕질, 예, 그 이외에 운동 관련돼서 이제 한 번씩 올릴 거고요. 예. 정확한 날짜는 딱히 정한 건 아직 없습니다. 이제 제가 올리고 싶을 때 그렇게 한 번씩 올릴 거고요. 이제 일상이니까 이제 가볍게 올리는 마음으로 전해드릴까 합니다. 이 점 부탁드리고요. 예. 가벼, 가벼, 가벼운 마음으로 올릴 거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으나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지금처럼 늘 응원해 주시기를 조심스레 부탁드리는 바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드림캐쳐의 팬 이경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음. <laughs>